야야야, 꼬리 말고 한 방에 박는단 말이야.
야, 단풍 스탑. 단풍 스톱.
여기서 세매씩 구원. 야, 좀 날짜 좀 내려라. 왜 날짜를 따로 돌리냐.
단풍 스톱. 내가 고요 쳐줄게, 내가 기고요.
야, 간다, 간다, 간다. 9번 올려봐, 9번 올려봐. 간다. 나 못 참아. 3, 2, 1, 쭉.
어, 들어갈 때는 바로 2층 돌려야 돼, 그냥.
바로 그냥 크지 깔아버렸어. 들어와. X까지.
엑스 히층 중이야, 지금.
강, 위추.
들어와, 히층 중이야. 히층 치고 있어. 나 한 번만 줘.
길고이 하나만 더 줘.
별쟁이 한 번만 줘.
한 번 더 보자, 중앙. 3, 2, 1. 오케이, 한 칸 앞으로 오른쪽 보자.
풀려지.
오른쪽. 지금 들어가.
거기 2층 거 누가 좀 이어, 이제.
여기 봐봐. 탱크 앞에 봐주고.
강아지 넣어놨어, 거기.
쉴 하나만 넣어줘.
보날 키고 있다, 잉. 보날 키고 있어.
야, 왼쪽 라인 박아주고.
보날 끊겠다. 보날 돌려줘.
매혹 없다, 가운데. 지금 광보자. 3, 2, 1, 강주 들어가. 내려가자, 이거 한 칸. X쪽으로 내려와봐, X쪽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엑스 2층 돌아간다, 지금. 1조. 별.
먹어, 먹어, 먹어. 생각보다 터지는 게 느리긴 하네. 위쪽 보자.
언덕에 많아. 언덕에 좀 있어, 언덕에.
위쪽 보자, 위쪽 보자, 위쪽 보자. 매혹 잘 돈다, 상대 매혹. 박으면 안 되겠다. 안 터진다, 이거. 바로 안 터진다.
에이, 박어.
조금 걸린다. 아니, 진지 박으면 안 될 것 같다고.
에이, 박어.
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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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어?
아, 밀타가 반공이 없어, 임마.
안 박어.
반공 오면 해.
야, 히층 누가 돌려봐, 나. 고요 돌리기.
기꼬이 좀 돌려봐, 기꼬이 좀.
팀복장 있네.
야, X로 와봐. 왼쪽 가자. 간다. 3, 2, 1, 지금 X. 탱커가 더 가자. 그만 먹을게. 3, 2, 1, 좋았어. 강신 넣었다. 기꼬이 안 들어온다, 아직.
지금 들어가. 고요 들어가고 있어, 개꼬니.
계속 먹어, 계속 먹어. 들어오는 거 다 먹자, 그냥.
지금 끊겼어. 보날 켜줄게.
매혹 하나 던져봐. 3, 2, 1, 때려라.
보날 켜고 있어, 거기. 저틈 박아라, 저틈.
쉰 넣어줘, 쉰 넣어줘. 쉰, 쉰. 별쪽으로 쉰 넣어라. 근데 할부 타줘. 70 밀린다. 애들, 야, 외곽 너무 많이 돈다.
고요 끊겼다.
상대 외곽 먹으려고 한다.
히층 한번 돌릴게, 그냥 지금. 별지?
어?
돌아간다. 힐 한 번만.
튀어나올 수 있나? 튀어나올 수 있나? X. 튀어나올 수 있나? X까지 튀어나와라.
그래서 왼쪽 있다.
크지 한번 넣어봐, 여기. 야, 쉰 넣어줘, 매혹 쉰 넣어줘.
끝.
대포에 너무 많이 넣어줘. 야, 상대 너무 크게 킬 주는 것 같은데, 이거.
계속 박아놨다.
오른쪽 라인 한번 박자. 하트까지. 3, 2, 1, 박자. X쪽 지금 9번 쪽 넣어봐.
강추 넣어놓고.
쉰 하나 넣어줘. 이거 하지타고 빼라. 킬 준다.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빼.
아, 자기야, 뭐하냐. 잘 좀 묶어라, 탱커들. 외곽 좀. 아,
외곽 엄청 크게 돈다. 우리 둘러쌌어.
어? 나가라, 좀 밖으로. 결계 좀 치고.
그냥 우리 둘러쌌어, 외곽. 모아서 하자.
한 칸만 더 뒤로 가볼래? 얘들아. 릴 밖에. 한 칸만 더 뒤로. 오른쪽 구석탱이 거기까지 가. 천천히. 꼬리 말고 하자. 꼬리 말고. 천천히 강화탄 들고. 자, X까지 라인 땡겨도 돼, 다시. 야, 그거 뭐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축복의 영향인가? 얘들아, 라인 땡겨 X까지. 꼬리 너무 길어진다. 빨리 땡겨, 빨리 땡겨, 빨리 땡겨. 박아야 돼, 이거. 오른쪽 3, 2, 1, 지금 박. X까지 와봐, X까지.
헤드 깔아놨다.
아, 뭐하냐, 왔어. 바로 먹어.
거기 들어간다, 거기.
멜트 풀 돌려. 한 번 더 올라가자. 3, 2, 1 올라가자.
깊고 넣고 있어.
8번 앞에, 8번 앞에. 차 꽂아놨어.
강의식 넣었다.
도바 한번 더 가봐더라.
이거 왼쪽, 반전기 좀 왼쪽 봐봐. 쭉 파고 와봐.
거기 넣고 있어, 거기 넣고 있어.
6번까지 갈 준비하자. 다 같이 3, 2, 1, 6번 가자. 앵커로 넣어줄게, 와봐.
좀 넣어놨어.
하트 쪽 봐줘야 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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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6번. 하트 희춤이다, 지금. 별쟁이 희춤이야. 6번 쪽.
쉴 하나 넣어줘. 매혹 돈다, 매혹 돈다, 매혹 돈다.
6번 희춤.
한 칸 더 내려가. 한 칸 더 내려가.
힐 좀 줘, 씨발, 신발 빼. 안 들어오니.
표지 깔렸고. 자, 이제 위에 정리하자. 남은 거. 위에 남은 거, 위에 남은 거.
예, 마무리.
탱이 많다.
강해죽 박아놨어.
아, 탱커들 모두시 우리 중앙에 좀 많이 써주라. 중앙에 너무 많이 돈다. 매우 너무 많이 돈다. 앞에 잡으러 가자.
연속 화살.
탱커 다 외형 나가 그냥.
많이 죽었나 보네. 킬 차이 많이 안 나네?
다시 꼬리 밟고 가자. X로 와. 상대 위치 봐줘. 많이 다 죽었다. 활력 관리하고 힐러들. 활락들 깊고요 좀 많이 쳐줘. 갈 준비하자. 앞으로 땡기자. 천천히. 40킬?
가자, 가자.
나 천천히 가는 중. 나 이거 카론 신발에 초돌 없는 거 꼈다.
어딨노?
이거 나보다 느리면 말한대. 초돌 없는 거야 이거.
진지 왼쪽에 있는 듯? 또?
이거 전자 꺼낼 것 같은데 아까도 전자 2대 있어서 졌어.
진지 입구에 있는 이 새끼.
이 새끼들 전자 깔았지 뒤에.
살짝, 나오는 듯? 이제 나오는 듯? 온다, 살짝 당긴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X까지 땡겨. 라인 땡겨 얘들아, 라인 땡겨. X까지. 여기 있어 그냥. 내려갈 준비해.
올라온다.
내려갈 준비해. 들어온 거 까 탱커. 내려갈 준비만 해. 야, 여기서 받자 그냥. 결계 치면서. 오른쪽 봐, 오른쪽, 오른쪽. X 봐봐, X 봐봐. 제일 오른쪽, 제일 안쪽, 제일 안쪽 올라오는 거부터 볼 준비. 날들 피지마. 날들 왜 펴 얘들아.
왼쪽으로 올라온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날들 쿨 맞추자. 넘어갈 준비. 3, 2, 1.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넘어가, 넘어가. X 버리고 하트만 탱커 라인 잡아줬지.
남았다.
야, 탱커도 위에만 가도 돼.
뒤진다 추는 중 보여, 지금.
강유씨 넣었어?
존나 맵지.
먹었어? 올라와, 그러면.
X, X, X 오른쪽 가자, X 오른쪽.
3, 2, 1, 지금.
가자. 애초에 히좀 돌릴게, 나 지금.
한 꽂아놨어.
잠깐만.
매혹 넣어줘.
오른쪽 언덕 전차 한 명 봐주고.
저희
매혹 안 들어가 있다.
지금 넣었어.
출발했어요.
저도요.
2층 말고 뒷고요 위주로 쳐. 뒷고요, 뒷고요, 뒷고요.
히좀 별징이 한 번만, 제발. 안 들어.
야, 중앙 딜하자. 3, 2, 1, 지금. 강유축 없다, 우리.
도날 돌린다.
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한 칸 내려가자.
체도 박아놨어, 밑에.
놓았어.
강의충 넣었다.
어, 터졌다.
쉬다는 마, 쉬다는 마. 개없던 거.
고요 돌려요.
예.
고요 확인. 뒷고요 계속 돌려줘. 언덕 다시 3, 2, 1.
위에, 위쪽 마무리. 보여 들어갑니다.
다시 아래 같은 시체 있다. 저자 다 빼자. 아니, 저자 너무 많아, 씨. 우리 전차는 빵깨야, 근데. 진짜 다 깨져.
보내머리 아깝다고.
아니, 저자 쓰면 재미가 없어. 얘들아, 가지마. X와. 릴 받자, 우리 릴 받자. 우리 하트랑 단풍까지 와, 단풍까지, 단풍까지 가, 단풍까지. 단풍까지 가. 양지하고 이제 단풍으로 가, 단풍, 단풍, 얘들, 단풍, 단풍. 단풍, 단풍. 앞에 나 보고 있는 거야, 단풍까지 가.
양전 누가 넣냐. 박주현이지?
나 아니야.
이쁘니까.
아, 줄게, 줄게, 줄게. 자, 단풍 하트에서 뭉쳐봐. 라인 스왑 걸 거야, 다시. 간다. 6번 더, 6번보다 훨씬 뒤로. 3, 2, 1. 별 따라가. 한술씩 줄게. 뭉쳐. 하트 쪽 보자, 지금.
하트 기고 들어간다.
어디 깔아놨어.
라인 안 좋다, 이거.
기고 들어간다. 저튼 바꾸라.
하트 먹기 없어. 언덕 위쪽.
어떤 길 더 큰데, 어떤 게 먹자, 어떤 게.
왔던 길 하게. X쪽에 얘들아, X 쪽.
원홍 깔아놨어.
거기도 기고 들어간다 지금. 됐어. 다 면역.
채도 박아놨다.
싹 면역, 싹 다 면역.
고요 타요.
씨발.
매혹 안 들어가 있어.
싹 다 면역.
얘들아, X쪽으로 한번 튀어나올 준비해봐.
모든 게 면역 지금.
8번 지금 3, 2, 1 튀어나와.
여기서는 희춘 돌립니다.
창 꽂아놨어.
희춘 들어가요.
자, 동덕 방향으로 민다. 동덕 방향. 동덕 방향으로 민다. 동덕 방향.
8번, 8번, 8번.
편하겠다.
동덕 방향. 동덕 방향.
강추 떴다. 마무리라.
먹어, 거기 먹고. 자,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루이 들어간다. 진지 들어간다. 진지 들어간다. 남은 거 버려. 3, 2, 1. 하지타, 하지타. 제발. 얘들 릴 타기 전에 들어와. 릴 타기 전에.
에버나이트 하자 없는데요.
근두 타세요.
아,
에버나이트 하자 없는데.
근두 타세요.
아.
기고 넣어놓게 하트에 나 계속.
피코 켜, 피코 켜. 이러다 힐업해.
돈 좀 하나 이어줘.
고요 사플 유지.
대포 까, 대포 까.
고요.
들어온 거 다 까. 매혹 넣어. 대포 다 까, 대포 다 까. 대포 다 까, 대포 다 까.
고요 또 들어가요.
전사 많이 나왔다. X쪽으로 튀어나와봐, 얘들아. 거기 말고 X쪽으로 튀어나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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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오른쪽.
자, 나갈 거야. 밖으로 나가자. 3, 2, 1. 나가자. 저쪽 쪽으로. 오른쪽 6번 쪽, 6번 쪽, 6번 쪽, 6번 쪽. 6번 쪽.
저쪽 희춤 돌아가요.
6번 쪽으로 나가, 6번 쪽으로.
탱커 한 명만 안쪽 봐줘. 6번 쪽부터. 자, 하트 쪽 간다. 6번 3, 2, 1.
뼈 계속 땡겨, 씨.
고요 계속 돌고 있어요.
보였으면 안 죽어. 계속 자, 밖에 막았어. 들어올 수 있어, 지금?
8번 쪽 먹어야 되겠다.
아, 8번 먹어.
아, 저 꼈어.
야, 지금 못 들어오냐? 소리야?
들어가, 들어가자. 지금 들어가면.
들어와봐. 3, 2, 1. 다 들어와봐. 애들 스킬 다 빠졌어.
초롱소, 초롱소, 나 초롱소.
강시 넣어놨어.
스킬 다 빠졌어. 들어와. 다시 넣었어.
고요 들어갑니다. 깊고요. 지금 넣는 중.
전체 한 명만 봐주고 안에 다 죽어.
성물 쪽 고요.
XD, XD.
성물 쪽 고요다 지금.
자, 밖으로 나갈게. 다시 3, 2, 1, 9번 오른쪽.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와줘야 된다. 나 혼자 다 쓴다.
절생이춤.
여기까지 하고 이제 빠질 거야. 하트 한번 먹자. 얘들 하트 모여봐. 3, 2, 1.
씨발 또 박았다.
지금 모았어. 나 당기기 많이
아또 강시 아 모아줄까.
고요 계속 돌고 있어요.
야, 이제
아, 꼈어.
명도, 명도.
빠져, 빠져, 빠져.
빼, 빼,
이제 빠져, 이제 빠져.
빼봐.
중덕까지 빠져. 중덕까지.
정말 탔다 이거. 빼.
신호탄 봐야 돼. 중덕까지.
오, 씨발.
아씨, 당기기 존나 당했다. 경비 안 까져가지고. 중덕까지 빼. 자, X 보고 내려갈 거야. 동네 위치만 봐줘. 얘들아, 내려와, 내려와.
따라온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 메이플. 따로 온대. 가자. 펴자 이거.
와, 먹을게.
아니, 내려와 봐. 야, 우리, 아, 오케이, 하트로 가자.
뭐야 해주려고 갔어?
야, 갈렸어, 갈렸어. 하트로 가.
먹어놨어.
괜찮아, 괜찮아. 와.
하트로 가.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하트 봐봐, 이번에. 라인 하트로 잡자, 이거. 하트에서 라인 말고 가자. 날톱 다
안 터진다. 8번 쪽.
고요 박아놈 하트.
방해줄 넣어줄게. 3, 2, 1.
시즈 박자, 시즈 박자,
고요 좀.
이춤 돋아요.
시즈 박자. 저쪽 물려놨어. 한 칸 앞으로.
고요 좀.
우리 뒤쪽 봐줘, 뒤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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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풀고요.
언덕 쪽, 중덕 쪽 봐줘, 얘들아. 중덕 쪽, 중덕 쪽. 중덕 쪽 봐줘, 중덕 쪽.
6번 쪽 봐, 6번 쪽.
번역해줄게. 고요 좀 쳐줘. 나 지금 못 친다.
X로 올 때 말해봐. 모아줄게.
하트 뒤로 올라와, 하트 뒤로 날개 펴고 그냥. 우리가 내려가자.
PT 먹어도 되겠다 이제 거기서.
아.
지금 밟아. 자유씨 넣었어. 해봐, 이제.
고요 치고 있어요.
X에 오늘 넣었어.
저도요.
오른쪽 먹자. 오른쪽 왜 도는 거 보여? 오른쪽 해봐. 6번 쪽 방향으로.
미호랑 도네. 미호랑 이 새끼 이거. 어이?
이거 펑펑펑. 이거 뭐야, 발쟁이 이거. 펑펑 펀치 라인 뭐야? 하겠다고 뺐다. 6번까지. 나이스. 4분 30초까지. 2분 남았다. 우리 릴 타는 사람 우리 진지 한 명만 봐볼래? 리디. 리디 진지 한 번 봐줘. 아스락 진지 한 번 봐줘. 마비씨가 간다. 마비씨 한 번 봐줘. 얼탑 쪽 라인 잡자 얘들아. 최대한 우리가 앞쪽 튀어나와 있자. 얼탑 살짝 뒤로. 누이 쪽 가지 말고 얼탑 기준 살짝 뒤에. 지금 X쪽 라인. 여기 선긋자. 지금 자기가 신호탄 볼 줄 안다. 1쳐봐.
신호탄 몇 보고 볼줄 안다. 이시아 고스트 소생. 세, 더.
야, 나 칭 하나 줘.
지리네요.
아, 씨발, 안 해.
솔선수범하는 모습 좋습니다.
안 해, 하지 마, 씨.
아, 안 찝혀, 너 안 찝혀. 붙어줘, X.
역시 에버나이트의 자랑.
이시아님 신호탄.
쟤 온다. 얼탑 쪽 머리야. 얼탑 쪽 이제 머리야.
넘어와, 지금 X까지 와, X까지 와, 지금 X까지 와. 아까 1친 사람 그냥 신호탄 찾으러 돌려.
아, 알아서 해.
아, 지금 넣었어.
보여 들어갑니다.
매형 넣어줘, 매형 넣어줘, 매형 넣어줘.
풀어주요. 이거 풀려지.
야, 이거 먹고 8번 쪽 먹자, 그냥.
풀려지, 풀려지.
후생이춤 돌아요.
보여, 풀려지.
8번 쪽 먹자.
한 더 앞으로, 한 칸 더.
한 칸 더 앞으로, 오케이. 8번 쪽 아니야, 중.
이제 깔아놨어.
후생아 위쪽 봐.
야, 해적누이 쪽 보자.
뒤에 좀 많다?
3, 2, 1, 지금 X까지 와봐.
반대 보자.
1.
거기 깊고요. X 깊고요.
꼬여도 들어와. 들어와서 해도 해. 8번 다 줘라. 20 너무 많이 죽는다.
아니, 포카 짜줘. 창 꽂아놨어.
야, 우리 신도 절대 매혹.
두 갈래다, 살짝 이거.
고요 돌아요.
저층 우리 거야. 딜해봐.
X 써줬어, X 써줬어, X 써줬어.
왔던 길, 왔던 길, 왔던 길, 왔던 길.
어떤 게 와봐, 그럼.
왔던 길, 왔던 길.
어떤 게 좀 돕니다. 아이고, 안 돕니다. 도망쳐야겠다.
X쪽 가자. X쪽, X쪽. 3, 2, 1, 들어와.
밑에 좀 많아. 먹어줘.
지금 들어와.
깊고 넣어줄게, 지금. 깊고 들어갔다, 지금.
신 넣어줄게.
다 들어가, X로. 깊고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유지 중, 유지 중.
계속 해, 계속.
풀려지, 풀려지.
희춤 돌아요.
친구
끝났다, 이어봐, 이제 깊고요.
떴다, 떴다, 왜.
길까 좀 먹어줘, 길까 좀.
어느 쪽 먹었어?
지금, 먹었어. 선스탱 한번 찍어.
한 번 더 돌린다, 깊고요.
하트 먹게, 하트 먹게. 끝까지 깔아놨다.
하트 깊고요.
너 그냥 합류해. X까지 와, 얘들아.
합류하려.
합류해. 안 칠 것 같아.
가고 있어.
우리 뒤에 정리 안 되고 있다. 뒤에 정리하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뒤에 깊고요.
3-5가 들었어. 203-5.
야, 이거 얼탑 들어가. 일단.
아, 그냥 싸워, 그냥 싸워.
2-5.
203-5. 203-5.
이거 싸우면 되지.
오, 저기 갔는데?
슈팅 이래, 싸워, 그냥. 뭘 생각.
여기 갔네.
야, 슈테가 쏴. 그냥 여기서 쏴. 이쪽으로 오면, 여기서 쏴라.
여기 써라, 여기 유지하자, 여기. 깊고 쳐줄게, 계속.
오케이.
뭐야, 아니, 저기 갔어, 저기 갔어.
크박 깔고 거기다가.
아니, 여기 아니야.
이거 안에서, 안에서.
얼탑에서 쏴. 우리 여기 지키면서 그냥 오는 거 다 잡아먹자.
이미 저기 갔는데?
야야, 어디까지 가, 그만 가, 야야.
이미 저기 갔어.
야, 그만 가.
뭐야, 얘 왜 저까지 갔냐? 준해보네.
땡기지 마.
야, 쏴, 쏴, 쏴. 슈테가 쏴, 그냥. 한 번만 더.
떨어집니다.
아유, 앞쪽에 교전볼 준비하자, X까지. 와봐. 여기 와봐.
막으러 간다, 막으러 간다.
야, 오는 거 먹어. 여기부터 먹어. X쪽부터 먹어. X쪽부터 먹어. 들어가지 말고 얘들아, 이쪽부터 먹어.
진지 먹자. 저기 반절 갈린 것 같아, 이 새끼들. 여기 오른쪽에, 진지 앞에 오른쪽에.
다 들어간다.
들어갈래?
별쪽
가자.
어?
3, 2, 1, 지금.
끝에 깔아놨어?
하트 2층!
또 떨어졌다.
하트 2층, 하트 2층.
해배, 해배, 해배.
계란머리만. 씨발, 힐 줘!
아, 비명 지르지 말고.
힐 줘!
아휴, 씨.
더 줘! 오케이. 끝. 누가 돌려, 이제.
또 나와야 될 듯.
야, 9번 쪽 보자.
고요 끝났어요.
9번 쪽 보자. 9번 쪽. 별쪽. 9번 3, 2, 1. 입구 쪽으로 가봐, 얘들아.
입구 앞에, 입구 앞에, 입구 앞에.
희춤 돌아요.
돈을 돌려줄게, 거기다.
가자, 입구 쪽 얘들아.
하트 올려놨어.
튀어나와야 돼, 뭐해.
오케이, 한 칸 앞으로 가자. 별징으로. 아니, 하트징으로, 하트징으로.
튀어나와야 돼. 넣었어.
고요 돌아간다, 이제. 기꼬요. 입구 쪽.
우와, 너무 맛있었네.
하트 기꼬요. 풀려지.
6번 쪽 너무 맛있네. 바로 6번 호응하자.
한 칸 앞에. 한 칸 앞에, 앞에. 앞에, 앞에 고요주.
해저 박아놨다.
오케이, 됐어.
분탕말 중앙 말고 살짝 옆에서 풀죠. 우리 중앙 말고.
야, 4퍼 나오면 그냥 깨자.
어, 이제 깨자. 들어가자. 해적 없으니까 편하다. 생각할 거 없어서.
쉽네, 너무.
15.